너 혼자 해결할 수 있겠어?
비밀. 너 누구냐? 너 누구냐는데?
낚였네.
뭐라고?
이렇게 보내. 협박은 심플하게 약쟁이 또 깜빵 갈래. 보내.
보냈어.
잘했어. <laughs>
너 지금 협박하냐? 내가 누군지 알아? 이렇게 왔어.
그럼 이렇게 보내.
뭐라고?
협박은 신나게 마약하고 폭행하는 영상 뿌릴까 보내.
보냈어.
잘했어.
족같은 새끼야. 너 경찰에 신고한다. 야, 이거 안 통한데 어떡하지?
그럼 기도를 해야지.
어. 기도를 한다고?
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이 아이 도우소서. 따라해.
아이, 못 따라해.
왜 창피해?
어, 창피해. 이상해.
야, 하나도 안 이상해. 빨리 해.
아니,
오, 육, 칠, 팔.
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저를 도우소서. 야, 이런다고 낚이, 낚였네? 야, 영상 지우는데 얼마면 되냐는데?
어... 날 감동시켜봐.
아이, 뭐라는 거야?
날 감동시켜봐. 그렇게 보내라고.
날 감동시켜봐 라고 보내라고?
날 감동시켜봐.
야, 계좌 부르래.
네 계좌 불러.
아이, 그건 위험해. 잠깐만. 레녹스 백삼십팔 가 골목 뒤편 쓰레기 아적장 검정 가방에 현찰로. 가방 손잡이에 하얀색 손수건 묶어라. 물방울 무늬로. 답장 바람. 근데 날 얼마나 감동시켜줄 수 있을까?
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.
기도?
열심히 할 거야?
나 열심히 할 수 있어.
나도 열심히 할게. 오, 육, 칠, 팔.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우리를 도우소서. 빡세게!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우리를 도우소서.
날 감동시켜봐.
날 감동시켜봐.
날 감동시켜봐.
날 감동시켜봐.
날 감동시켜봐.
날, 날 감동시켜봐.
아, 꼭 물방울 무늬여야 하나요? 당연히 물방울 무늬지. 시키면 시킨 대로 해! 나이스!